안녕하세요. 헬로우 코넥스입니다. 오늘 시장 정말 어렵죠. 일 년 중에 손에 꼽을 만큼 어려운 날입니다. 이럴 때 가만히 자세하게 들여다본다고 사실 뾰족한 수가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이럴 때는 좀 멀찌감치 시장과 거리를 둘 필요도 있고요. 그 다음을 도모할 필요도 있습니다. 다음 투자처는 어떤 게 있을까 고민되시죠? 오늘 같은 장세 속에서도 유틸렉스 같은 제약바이오 종목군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고요. 희귀의약품 지정이라든지 아니면 효능이 입증됐다. 기대감만으로도 급등하는 제약 바이오주들 오늘 있습니다. 향후에는 어떤 종목이 주목받게 될까요? 오늘은 유력한 제약 바이오 업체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엔솔바이오사이언스의 김해진 대표이사 모시고 회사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회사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희 엔솔바이오사이언스는 단백질 단백질 상호작용을 조절하는 펩타이드 신약을 개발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전 세계적으로 치료적 대안이 없는 그러한 질병을 이 펩타이드로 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단백질 단백질 상호작용은 어, 생체의 기능을, 기능 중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고, 특별히 신호 전달 경로 부분을 관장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그 펩타이드를 이용해서 그 신호를 잘 조절해서 어, 병을 치료하는 그러한 어, 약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단백질, 단백질 상호작용 두 번 이야기해 주신 데 이유가 있는 게 이 protein protein interaction 해가지고 이 PPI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활용을 해서 기술을 개발하고 계시는 건데, 구체적으로 지금 치료가 힘든 병들에 대한 치료약을 개발하고 있다 해주셨어요.
예.
주요 파이프라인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어, 저희가 현재 개발하고 있는 어, 신약은 어, 전 세계적으로 치료적 대안이 없는 질병을 치료하기 때문에 저희가 혁신 신약이라고 부르는데, 그래서 어, 그 중에는 어, 지금까지 많은 기업들이 도전했지만 아직 그 치료제를 개발하지 못하고 있는 퇴행성 디스크 치료제, 예, 그리고 어, 골관절염 치료제, 그리고 이제 어, 삼중음성유방암 항암제, 그리고 어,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그리고 제일형 당뇨병 치료제, 예, 아토피성 피부염 치료제 같은 어, 이러한 어, 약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음, 아, 디스크. 네. 아마 저희 시청자분들 가운데서도 이런 뭐 디스크라든지 아니면 골관절염 이런 것들이 다 약간 노인성 질병 같은 거라서 주변에 흔히들 어, 겪고 계실 텐데 정말 치료약이 없습니다.
예,
계속해서 안고 가면서 고생하는 수밖에 없는데 치료제 나오기를 많은 분들이 바라고 계실 거예요.
예,
그러면은 첫 번째로 퇴행성 디스크 치료제부터 지금 어느 단계에 좀 와 있나요?
예, 퇴행성 디스크 치료제는 현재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약물은, 어, 저희가 개발해서 유한양행에 기술 이전되어서 유한양행이 임상 이상을 마치고 미국에 있는 Spine Biopharma라는 근골격계 전문 기업의 기술 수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Spine Biopharma가 아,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아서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물은, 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에, 어, 미국의 에프디에이의 그 엔디에이를 받아가지고 전 세계의, 어, 퇴행성 디스크 환자들에게, 어, 그 공급될 수 있는 아주 좋은 단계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퇴행성 디스크 치료제는 이미 라이선스 아웃이 됐고 이제 몇 년, 어, 수년 내로는 실제로 시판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골관절염 치료제도 개발하고 계신다고요?
예, 현재 저희가, 어, 주력하고 있는 것은 골관절염 치료제입니다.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어, 사람 골관절염 치료제를 개발하는 와중에, 어, 동물 골관절염 치료제를 저희가 먼저 출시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저희가 이천이십 년도 삼월에, 어, 동물 골관절염 치료제를 사실상, 어, 세계 최초로 할 수 있는 우리 한국의, 어, 신약 품목 허가를 받아서 출시를 했고, 원래 유월 말 기준으로 칠백십사 개 동물병원에, 어, 공급이 되었고요. 그래서 그 우수한 효능과 매우 탁월한 안전성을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과 동물의 관절 구조가 유사하기 때문에 동물에서의 그러한 좋은 그 임상 결과들은 사람 약 개발에 매우 중요한 시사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 동물 골관절 치료제는, 어, 세계 동물의약품 십 대 제약사에 속하는 프랑스 제약사의 기술 수출이 되어서 현재 그 프랑스 제약사가, 어, 이유 임상 이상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올해 안에 그 임상 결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현재 저희는 이제, 어, 자체적으로는, 어, 인간 골관절염 치료제를 저희가 집중을 하고 있는데, 어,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원 에이 시험은 이미 저희가 끝냈습니다. 그래서 그 임상 원 에이 시험에서, 어, 약물이 안전한지, 그리고 통증을 경감시켜 주는지, 기능, 기능을 개선할 수 있는지를 저희가 봤고요. 그래서 아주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얻어서, 어, 저희가 이제 그 임상 원 비를 하고 있는데, 그 임상 원 비는, 어, 이 약이 관절 연골을 재생하는지 아닌지, 그리고 이제 약을 한번 투여하고 나면 언제 한번 다시 투여해야 되는지, 예, 그런 거를 보기 위해서, 어, 관절 연골, 어, 구조 개선 쪽으로 임상 원 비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동시에 저희가, 어, 임상 이상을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것은 이 약물이 통증을 치료하는 약입니다. 그러니까 통증을 경감하면서 그 통증으로 인한, 통증으로 인한 기능을 개선할 수 있는지를 보는, 어, 그런 임상을, 임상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임상 이상은 백이십 명을 대상으로 해서 여덟 개 병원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통증약은 저희가 빨리 임상해서 임상 이상 마치고 삼상 마쳐서 국내에, 어, 신약 승인을 받아서 국내 많은 골관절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고요. 그래서 임상 완비, 어, 연골 재생 근거를 확보하는 이 완비 결과가 나오면 많은 글로벌 파마들이 우리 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임상 완비 결과로서 그 임상 연골이 재생되는 그 바이오마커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을 확인하게 되면 빅파마부터 시작해서 글로벌 파마들 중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파마들이 그 결과를 기다리고 있어서 추가의 글로벌 license out에 대한 그 노력으로 지금 저희가 partnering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주변에 좀 어머님들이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병원에서 주사 한번 맞고 오면은 그게 몇 주는 가는데 또 맞고 또 맞고 이래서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환자분들도 그렇고 또 제약업체들도 이 약에 대한 기대가 상당하다. 그리고 이미 동물 치료제는 출시가 돼 있는 상황이라고요.
예,
이쪽에 상당히 좀 중점적으로 얘기를 해주신 거 보니까 주력 파이프라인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유방암 항암제 쪽도 하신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현재 그 삼중음성유방암 항암제에 대해서 식약처의 그 임상 일, 원 에이상 승인을 받아서 현재 이제, 어, 임상을 돌입을 했습니다. 이 삼중음성 유방암은, 어, 기존 항암제가 다, 다 잘 듣지 않는, 그래서 굉장히 그, 어, 치료가 어려운 그러한, 아, 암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래서 그 삼중음성 유방암에 대해서 저희가, 어, 기존 항암제와 병용해서, 어, 그래서 그 암 환자의 그, 어, 생존 확률을 굉장히 높이는, 어, 그런 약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퇴행성 디스크하고 골관절염 치료제, 여기에다가 유방암 항암제 쪽까지 세 개는 임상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혹은 거의 막바지에 와 있는 약들인데 임상 전 단계도 준비를 하고 계시는 약들이 있다면서요.
예, 저희가 현재 그 임상 전 단계인 비임상 단계에 연구 개발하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세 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는 알츠하이머병 치료제입니다.
음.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글로벌 파마들이 이 치매를 정복하기 위해서 정말 오십 년 이상 어, 투자해왔지만 제대로 된 성과를 얻지 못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 이 알츠하이머병 치료제는 하나의 약물이, 어, 비비비를 통과해서 뇌혈관 장벽을 통과해서, 어, 뇌에 들어가서 그 아밀로이드 베타에 대한 침착을 방지하고 뇌 세포의 염증이 생기를 방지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어, 그 아밀로이드 베타와 같은 것들로 인해서 죽은 신경세포를 재생하는 효능이 있음을 저희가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비임상 단계 연구 개발은 거의 종료를 하고 임상에 들어가기 위해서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세 가지 가운데서 지금 알츠하이머 쪽 얘기를 해주신 거고 그 밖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어서는 저희가 제일형 당뇨병 치료제를 예, 개발하고 있는데 이 또한 현재 치료적 대안이 없는, 어, 질병입니다.
당뇨병 치료제.
그래서 제일형 당뇨병은, 어, 대표적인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그래서 외부에 뭐 오염된 여러 가지 그런 물질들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우리 면역 시스템이, 어, 그, 그 물질들이 돌아다니다가 아, 그 인슐린을 생산하는 췌장의 베타세포 주변에 있을 때 우리 면역 시스템이 공격을 해서 그 인슐린을 생산하는 공장인 베타세포를 파괴해버립니다. 그래서 인슐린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외부에서 계속 주사를 맞아야 되는 것이 제일형 당뇨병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이 일형 당뇨병 치료제는 두 가지 작용 기전을 가진 약을 저희가 발굴해서 개발하고 있는데, 하나는, 어, 우리 면역 시스템이 더 이상, 어, 베타세포를 파괴하지 못하게 하면서 그 인슐린을 생산하는 베타세포를 재생을 시켜가지고 인슐린을 생산하게 해서 근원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대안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마지막으로 아토피 치료제도 좀 간략하게만 소개를 해주세요.
예, 아토피 치료제는 저희가, 어, 최근에 후보물질을 발굴해서 작용 기전과 효능을 지금 현재 규명해 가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치료제를 개발하고 계신 상황인데 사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제약바이오 얘기 듣다 보면 너무 어려우니까 귀를 쫑긋하게 만드는 그런 단어들이 있거든요.
예.
라이센스 아웃, 그리고 혁신신약, 뭐 first in class 이런 거, 그리고 오늘 유틸렉스 재료가 된 뭐 희귀의약품이라든지 이런 거 있는데 보니까 라이센스 아웃 이력이 몇 번 있으시더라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앵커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바로 first in class의 신약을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아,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치료적 대안이 없는 질병을 치료하는 first in class 신약이고요.
네.
저희는 두 건의 그 글로벌 기술 이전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퇴행성 디스크 치료제가 유한양행을 통해서 그 미국의 Spine Biopharma의 기술 수출이 되어서 현재 에프디에이 임상 삼 상에 들어가 있고, 또 하나는 저희가 그 회사와 그 계약상에서 그 회사 이름을 저희가 이야기하지 못하게 돼 있어서, 예, 그래서, 어, 프랑스에 있는, 어, 세계 탑 텐에 들어가는 동물약품 전문회사가 골관절염 동물약을 저희가 기술 수출을 했습니다.
아, 그쵸. 음.
그래서 그 회사 현재 이유 임상 이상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기술 수출 이력도 있으시고 코스닥에 가셔야죠. 코스닥 이전 상장 계획 어떻게 되세요?
예, 가야죠. 예, 저희가 코넥스에 올라서 좀 몇 년 있었습니다.
네.
예, 저희가 마침, 어, 저희가 지난 이십삼 일자인가요? 저희가, 어, 그 기술성 평가를 통과를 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저희 주관사인, 어, 하나증권과, 어, 협의를 해서 저희가, 어, 예비심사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늦어도 저희가 내년 상반기 이전에, 어, 코스닥 상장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 되면은 시장도 좀 좋아지겠죠.
예, 그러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때 네, 기사를 좀 다뤄봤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엔솔바이오사이언스 어떤 비전 가지고 계세요?
예, 저희 엔솔바이오사이언스는, 어, 설립 당시에 세 가지 비전을 가지고 설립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어, 이러한 그 혁신 신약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국부를 창출하는 기업이 되자. 그래서, 어, 예를 들면 그 세계적인 제약사를 가진 그런 나라가 선진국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예를 들면 화이자 같은 혹은 그런, 어, 기업이 되고 싶어 하고요.
음.
두 번째는, 어, 세상에서 가장 일하고 싶은 회사를 만들고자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전 직원들에게 모든 직원들이 저희 스톡옵션을 가지고 있고, 어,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복지 제도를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 그 꿈이 있지만 꿈을 실현하지 못하는 그 이웃의 꿈을 실현해주는 그런 기업이 되자, 이러한 그 비-, 비전을 가지고 설립이 됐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 비전이 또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엔솔바이오사이언스, 널리 사람을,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었네요. 헬로 사이, 어, 헬로 코넥스, 오늘은 엔솔바이오사이언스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또 유력 기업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